네, 목요일에 함께하고 계신 열두 시에 만나요. 지금 이 시각 한 시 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목요일은요, 디케이 건강과 함께하는 데이비강 대표의 건강정보 시간인데요. 서울 메디칼 그룹에서 도움 주고 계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또 한 분의 원장님을 연결해 주셨습니다. 오늘 바른병원의 임대순 원장님 통증 전문이신데요. 한번 전화를 통해서 만나보면서 이분께서는 메이저리그 피츠버그 파일럿츠의 전 주치의셨다고 하거든요. 와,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스포츠 medicine으로 전문이시고 그리고 메이저리그의 주치의신 분이 흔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통증 관련해서 정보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와, 너무너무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이렇게 메이저리그에서 또 주치의를 하셨다라고 하니까 와, 대단하시다 싶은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남가주에 세 명뿐이라고요? 스포츠 medicine 전문의시가요?
그렇습니다. 어, 많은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야이시기도 하고 심장내과 의사처럼 뭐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스페셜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네. 음.
사실 미국은 근데 국민들이 스포츠에 열광, 열광하는 나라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스포츠학 전문의 과정이 생긴 게 한 이제 이십오 년 정도 됐고 아직 한국에는 정식 과정이 없기 때문에 이제 한국 분들은 아직 모르실 수도 있으세요.
어. 와, 그러니까 정말 스포츠를 미국에서 너무나 좋아하시고 한국 한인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이 가운데 지금 한국분은 세 명, 남가주의 세 명이라는 게 한국분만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렇죠. 한국부, 한국 사람으로는 총 세 명밖에 없습니다.
오, 헉, 그렇, 그렇군요.
스포츠 메디슨이라는 곳이.
바른병원의 임대순 원장님이시고요. 스포츠 medicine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지 전문의 요것 좀 설명해 주세요.
어, 사실 모든 과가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가정의학과나 내과, 재활의학과 또는 소아과, 응급의학과 레지던트가 끝난 다음에 이제 추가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
아, 음, 음, 어,
그래서 여러, 여러 팀의 주치의가 되어가지고 예를 들면 미식축구나 야구, 뭐 축구, 하키 또는 뭐 수영, 테니스, 골프, 마라톤 뭐 이런 이제 근골격계 질환을 전문으로 보고 또한 이제 근골격계 질환만 보다 보니까 제가 매일 보는 환자들이 사실은 이제 관절염이 많은 시니어 환자들이에요.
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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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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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주로 제가 하는 것들이 영어로 하면 이제 non-operative orthopedic management, 그러니까 즉 정형외과적 질환을 수술로 치료하는 게 아니라 뭐 주사 치료, 운동 치료, 물리 치료, 약물 치료 이런 것들로 최대한 수술을 안 하고 치료하는 겁니다.
아, 네, 어, 네, 어, 네, 아. 네, 네. 와. 그러니까 원장님께서는 스포츠팀의 주치의로도 계셨지만 지금은 시니어분들의 어떤 통증 치료 전문으로도 또 많은 분들께 도움을 주고 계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특히 제가 전문으로 하는 분야가 이제 뭐 무릎 관절 아픈 분들, 어깨 관절 아픈 분들, 팔꿈치, 손목, 고관절 또는 허리 통증 이렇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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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수들도 그런 질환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굉장히 이제 많이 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다칠 수밖에 없고 또 overuse라 그래서 많이 쓰게 되면 이제 더 통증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우리 원장님께서는 그럼 다른 팀에서도 또 주치의로 활동을 하셨는지도 또 궁금한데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제가 피츠버그의 리버하운드라고 축구팀에서도 주치의를 했었고요.
오, 네.
그다음에 유에스에이 럭비, 어, 마라톤 팀 주치의도 했었고, 이제 피츠버그 대학에서도 네, 담당 전문 주치의를 했었고요.
어. 네네.
이제 패럴림픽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장애 올림픽 주치의도 했었습니다.
음. 아, 네. 그쵸. 네. 좀 다를 것 같아요. 저희가 잘 모르는 세계 같은데 일반인들이 모르는 그쪽 분야 좀 이야기 좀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맞습니다. 어, 이제 일반인들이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꼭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게 이제 골다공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네.
골다공증이 뭐냐면은 이제 골, 이제 뼈가 이제 감소된다는 질환인데 특히 이제 시니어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질환 중에 하나이고, 어, 어쩌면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질환이세요.
그렇죠. 네.
특히 예방도 가능하고 치료도 가능하니까 한번 잘 들어봐 주세요.
음. 음. 네.
이제 골다공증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시니어분들이 골다공증을 갖고 있는데 넘어지거나 또는 다쳤을 때, 예를 들면 고관절이 다쳤을 때는 일 년 안에 사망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나 되는 굉장히 무서운 질환이에요.
음. 네. 네. 아. 아, 그렇다.
골다공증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골다공증을 갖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네. 음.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골다공증이 그만큼 위험하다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래서 검사, 그렇죠. 검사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음. 음.
방사선도 없고 뭐 전혀 아프지도 않은 검사이기 때문에 뭐 덱사 스캔이라는 일종의 초음파로 검사하는 거예요.
음. 네네.
특히나 시니어 환자분들 대부분 다 메디케어 갖고 계시는데 이 년에 한 번씩 보험에서 다 커버해줍니다.
네.
그러니까 무료로 다 검사 받으실 수 있으시고 치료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음. 음. 네.
약을 먹을 수도 있고 주사 맞는 방법도 있으시고 뭐 칼슘과 비타민 섭취, 그다음에 운동도 중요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치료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꼭 갖고 계시면 치료 받으시는 게 굉장히 몸에 도움이 됩니다.
음. 음. 네. 누구나 좀 골다공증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시니어분들이면 거의 다 있다고 하시고요.
아.
특히나 우리 같은 아시안 여자분들은 어, 거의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갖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검사 안 해보셨으면 꼭 가셔서 검사 한번 해보시길 권유합니다.
네. 어. 네네. 어. 네. 네. 네네. 와, 아시안 여성분들한테는 더 많은 퍼센티지의 좀 확률로 나타나고 있다고 하니까 미리 검사 받아서 좀 알고 계시면은 또 예방도 할 수 있고 그런 약도 있다고 하니까요. 그걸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원장님이 또 통증 전문이시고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그 주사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의견이 참 많은데 어떨까요?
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어떨까요?
네, 네, 아주 좋은 질문이시고요.
<laughs>
이게 그 우리가 이제 쉽게 생각하면은 세균에 감염되면 항생제가 필요하듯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으세요.
네. 음. 네. 아.
네.
어떤 뭐 어떤 거냐면 많은 환자분들이 스테로이드를 맞으면은 어, 연골이 상한다, 몸에 안 좋다.
네. 어. 그죠.
그런 거는 이제 저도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긴 하는데 맞아요.
네.
스테로이드 자체가 자주 맞게 되면은 연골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게 맞습니다.
예. 음. 음. 어, 네.
하지만 육십 세 이상이 되면 누구나 어느 정도는 퇴행성 관절염의 그, 그 마-, 연골이 이미 다 사라진 상태세요.
네. 네. 어, 네네.
그래서 뼈와 뼈와 부딪히면서 통증이 유발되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기다리지 마시고 주사를 가능한 안 맞는 게 좋지만 아플 때는 맞으셔도 몸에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어. 음. 음. 네. 네.
제 몸이라면은 저는 반드시 맞을 거예요.
음.
<laughs>
아, 그 통증을 이렇게 참고 계시는 것보다는 맞으시는 게 더 낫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군요.
그렇죠. 네.
예. 그것도 그 주기나 이런 걸 좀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음.
주기를 조절해도 되고요.
네.
아니면은 용량을 최소한으로 꼭 필요한 만큼만 국소 주입, 그러니까 약을 먹는 게 아니라 온몸에 가는 게 아니에요.
아. 네.
국소 주입을 하기 때문에 몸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는 아주 미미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일단은 운동하면은 이제 살이 빠진다라고는 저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좀 효과적일 것 같은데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 뭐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운동은 저는 솔직히 감히 만병통치약으로 약을 부르고 싶습니다.
네. 어. 네, 네.
일단 우울증과 불안 증상도 완화시켜주고요.
음. 음.
심장, 심장병과 같은 성인병도 예방해주고, 뭐 당뇨, 고혈압, 콜레스테롤, 심지어는 암도 예방해줍니다.
음. 네. 아, 아, 와, 운동이.
<laughs> 그리고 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골다공증 예방 및 치료, 체지방도 감소되고 내장지방도 감소해서 비만도 예방되고 호흡 기능 향상되고요.
예. 네. 네. 아.
면역력 증가하고 아무튼 끝이 없습니다.
오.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네.
네네. 아, 그러니까 운동이 최고다. 의사 선생님들도 그거는 말씀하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시니어분들이 또 많이 즐기시는 골프 있잖아요.
아, 네. 네, 네네.
골프. 골프가 안 하는 것보단 좋은 운동입니다. 뭐, 뭐라도 하시는 게 좋은데 사실은 이제 골프는 심장 박동수를 많이 올리진 않으세요.
아, 네. 예.
대부분들이 카트를 타고 다니시기 때문에 <laughs> 그냥 앉아서 휘두르시기 때문에 <laughs> 많이 도움이 되진 않지만, 물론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굳이 내가 꼭 운동을 하고 싶다 하면은 심장 박동수를 올리는 뭐 테니스나 아니면 가볍게 뛰시는 거, 그런 것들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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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네네. 그러니까 가만히 이렇게 앉아서 오랫동안 계시는 것보다는 일단 움직이시는 게 더 좋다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만병통치약의 그 첫 번째는 운동이다.
네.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뭐 살을 빼거나 막 이러려고 할 때 아무리 해도 운동으로 또 안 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약이든 뭐 주사든 뭐 이런 걸 좀 맞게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전문의 선생님의 의견은 어떠실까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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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일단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 중에서 심장 박동수를 한번 조금만 더 얘기하고 갈게요.
음.
왜냐면은 이 심장 박동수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심장 박동수가 올라가지 않은 운동은 사실은 그렇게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은 아니에요.
아, 네. 음. 어.
네네. 아.
최대 심박수가 보통 이백이십인데 거기서 자기 나이를 빼면은 됩니다.
네.
예를 들면 내가 오십 살이면은 한 백칠십, 거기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네네. 어.
그러니까 오십 대라면은 나의 적정한 심박 박동수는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육십 대시라면 한 백십에, 백십에서 백이십 정도, 한 칠십 대, 팔십 대시라면 한 백에서 백십 정도는 유지하시면 좋습니다.
네. 어, 네네. 어. 아, 네네.
한 삼십 분 정도 주 오 일 하면 최고입니다.
음.
<laughs> 네.
네네. 아, 심박수가 그렇게 있군요.
그리고, 예.
예.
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하신 이렇게 해도 살이 안 빠지는데, 뭐, 최근에 뭐 일론 머스크가 주사를 맞고 살을 뺐다, 아니면 유명 연예인 킴 카다시안이 주사를 맞고 살을 뺐다고 하는데, 그런 약들을 요즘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관심 있어 해요.
어, 네. 음. 네. 음. 음. 네. 효과가 또 있고 해서, 예.
사실은 효과도 있고, 어, 어, 굉장히 요즘에는 가격도 많이 싸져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접근성이 좋아, 접근성이 좋아지셨어요.
예. 아. 네네.
네.
음.
<laughs> 일론 머스크도 이전에는 이제 배가 이렇게 후덕하게 나와가지고 언론의 각광을 받은 적이 있는데, 이제 위고비라는 이제 당뇨약에 쓰는 약을 확 쓴 다음에 살이 쫙 빠져가지고 다시 나타났고, 이제 비슷한 약으로 오젬픽이라는 약이 있는데, 사실 둘 다 당뇨약으로 개발되었지만 부작용도 많이 적고 살 빼는 효과가 뛰어나가지고 사실은 이제 off-label로 사람들이 많이 쓰, 쓰는 약입니다.
아. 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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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런데 그거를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좀 자주 써도 될지, 진짜 효과가 있는 건지 전문 선생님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맞습니다. 저 의사로서 저는 솔직히 그 약에 아직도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고 좋은 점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아.
사실 지금까지 뭐 요즘에 나온 거 가장 최근 거는 뇌졸중이 예방된다든가 아주 그런 좋은 결과가 많이 나와가지고 좋은 약을 생각하고, 다만 이제 나는 살이 없는데 더 빼고 싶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네. 음, 네. 예. 네. 아. 아, 네. 근데 확실히 좀 살이 많이 찌셨고 뭘 해도 좀 안 빠질 때는 효과가 있는 거고 또 도움 받을 수 있는 건 맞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분명히 도움이 되는 약이고, 특히 비엠아이, 그 이제 체질량 지수라고 하는데 그 삼십이 넘어가시면은 제가 비만으로 의학적으로 진단이 됩니다.
네. 네네. 아. 네.
그런 분들은 이런 약을 쓰셔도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몸에 도움이 됩니다.
아. 네. 어. 아, 요요나 이런 건 없나요?
어, 이제 어떤 식으로 자기가, 어, 관리를, 관리를 하냐에 따라 다른데, 약을 쓸 때는 열심히 하다가 약을 안 쓰고 동시에 다이어트도 안 하고 운동도 안 하시면 당연히 요요라는 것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렇지만 약을 끊고도 주기적으로 운동도 하시고 다이어트를 하면은 요요라는 것은 그렇게 빠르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네네. 음. 아, 네. 그 이후의 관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다는 말씀이신 거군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요즘에 의료계에서는 고 살 빼는 주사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효과가 있다라는, 맞는 분들한테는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눠주셨고요.
네.
통증 전문의로서 또 이 시간에 좀 전해주고자 하시는 내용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환자분들께서 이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제가 조언을 하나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운동하다 다쳤을 때 응급처치법을 제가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네. 어. 네네.
일단 방송을 듣고 운동을 시작하시려는 분들께는 언제나 천천히 조금씩 높여가시는 게 좋으세요.
네. 아. 네네.
특히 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갑자기 운동하시면 위험하세요.
네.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심장에 일종의 질병이 있는데 평소에는 모르고 지내다가 갑자기 운동을 하게 되면은 증상이 나타나게 될 수 있으세요.
네. 예. 음. 네, 네. 어.
뭐, 뭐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등산하다가 돌아가셨다.
아, 맞아요.
이런 얘기들이 평소에 운동 안 하다가 갑자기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천천히 조금씩 레벨 높여가시고 아프시면 즉시 정지 후 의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음.
<laughs> 그 다음에 응급처치법, 이제 운동화 다쳤을 때 일단 얼음찜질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네. 네. 아, 네.
얼음찜질이.
음.
그 다음에 최대한 움직이지 마세요.
음.
왜 골절이 생기면은 이렇게 움직이지 말고 이제 부목을 대고 이제 바로 의사를 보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다치셨으면은 그쪽 부위를 움직이지 말고 고정을 하고 바로 의사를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아, 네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얼음찜질을 이제 굉장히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이, 분들이 많으세요.
예.
그렇지만 얼음찜질 자체가 일단 통증이 경감되는 효과가 있고요.
예. 예.
그 부위의 부종도 예방하고 염증 반응도 감소시켜주고 또 그런 티슈의 데미지가 생기는 걸 방지하기 때문에 온도가 낮아져서 그 부위 대사가 낮아져서 그 각각의 세포들이 타격을 받는 것을 방지해줘요.
음. 네. 아. 네. 어.
그래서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 네네.
만약에 다치셨으면은 얼음을 얇은 수건으로 감싼 다음에 다친 부위에 대고 여덟 시간마다, 즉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십오 분 찜질을 하시는데 너무 차갑게 하시면 오히려 스킨이 다칠 수가 있어요.
어. 예. 예. 네. 네. 음. 어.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얇은 수건으로 감싸신 다음에 한 이, 삼 일 정도 해주시고 의사를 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네네. 그런데 그런 얼음찜질이 맞는 게 있고 또 핫찜질이 맞는 통증이 있고 좀 다르죠?
맞습니다.
예.
어떤 분들은 핫찜질 하신다고 하시는데 그거, 그건 나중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얼음찜질 먼저 하시고 회복을 도와줄 때는 핫팩을 쓰셔도 됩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첫 다쳤을 때는 이, 삼 일은 무조건 얼음찜질을 하시고 핫팩을 쓸지 말지는 의사를 보신 다음에 상담을 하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런 통증에는 어떤가요? 관절염이나 막 이런 통증이 있으실 때는 좀 따뜻하게 핫팩이나 이런 걸 해주시는 게 좋을까요?
맞습니다.
음.
일단은 먼저 관절 통증도 핫팩보다는 아이스팩이 먼저 낫고요.
음. 어.
핫팩은 이제 사람에 따라서 어떤 관절염인지에 따라서 먼저 의사를 보시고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네, 네. 오늘 통증 전문이시면서 특별히 경력을 보면은 이제 메이저리그 피츠버그 파일럿츠 전 주치의셨는데 굉장히 그때 또 재밌지 않으셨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선수들과 함께 하다 보면은 그때 일화나 뭐 좀 기억나는 거 있으실까요?
맞습니다. 네네.
좀 다를 것 같아요. 그 생활은.
네, 있습니다.
네.
네네네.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파이어츠 야구 선수 두 명이 서로 공을 이제 잡으려다가, 잡으려다가 이제, 이제 공이 날아오니까, 이제 그 뛰어가다가 서로를 보지 못하고 부딪혔어요.
오. 어. 네. 어.
그 다음에 꽤, 꽤 빠른 스피드로 부딪히셔가지고, 근데 그게 바로 골절이 생겼어요.
예. 와.
왜냐하면 이제 그 야구 선수들이 굉장히 사실 몸무게도 많이 나가고 근육도 많고 하니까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부딪혀버리니까 골절이 그 자리에 생겨가지고 다행히도 저희는 이제 그 사이트에 그 엑스레이 머신이 있었어요.
어. 그렇죠. 네. 음, 네. 네.
그 피츠버그 그 팀, 팀 구장에.
네. 네. 아. 네.
그래서 바로 골절을 진단하고 그다음에 이제 잘 치료를 받았던 <laughs> 그런 기억이 나네요.
어. 어. 아, 바로 그 자리에서도 모든 치료가 좀 가능하게끔 그런 시설들이 돼 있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와, 그렇군요. 네. 모든 분들이 좀 약간 스포츠 좋아하시잖아요.
네,
특히 남자분들도 그러시면은 그쵸, 그 메이저리그의 어떤 주치의로 함께하면은 그것도 굉장한 경험이 될 것 같은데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 뭐 인맥을 동원하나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일단은요, 어, 가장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사가 먼저 돼야 되고 스포츠 medicine doctor가 되려면요.
<laughs> 네. 아, 네네.
의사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가정의학과, 내과, 재활의학과 또는 응급의학과, 소아과 이 다섯 가지 레지던트 먼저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fellowship을 지원하시면 됩니다.
네. 네. 어. 아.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추가적인 트레이닝이 필요하신 거죠.
아. 예, 예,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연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뭐 지원서를 내는 건가요? <laughs> 어떻게 해요?
지원서를 낸 다음에 이제 조금 복잡한데 이제 각각의 인터뷰 프로그램에 가서 면접을 보고 합격 통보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오. <gasps> 근데 경쟁, 경쟁률도 굉장히 치열할 것 같아요. 그 타인종 분들의 의사 선생님들도 좋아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떤가요? 경쟁률 치열하죠? 아닌가요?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고 어, 제가 갔던 모든 프로그램에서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어, 많은 아시안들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음, 그러니까요.
어, 특히나 이거는 백인들의 어떻게 보면 전유물이기 때문에 어, 모든 교수들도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는 다 백인들이고 아시안들이 굉장히 적은 그런 분야 중에 한 곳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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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거기를 좀 이렇게 뚫으신 거예요. 우리 바른병원의 임대순 원장님은. <laughs> 그럼, 네.
<laughs> 저는 사실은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레지던트 삼 년 동안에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남는 시간에 이제 같은 이제 가까이 있는 고등학교 가서 주말마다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런 이제 좀 활동을 많이 쌓았습니다.
어, 예, 예. 음. 어. 아, 네. 그러니까 스포츠 팀에서 어떤 봉사활동을 또 계속 하셨던 거군요.
그렇죠. 그런 것도 하고 마라톤 같은 것도 기회가 생기면 갔고 뭐 이런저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최대한 많이 노출이 돼가지고 자기 resume라고 하죠.
그렇군요. 음. 음. 네.
그 resume를 좀 잘 보이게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어. 와, 의사 선생님이 되는 길도 어려운데 또 거기서 또 하나의 또 도전을 하시고 그럼 지금도 언제든지 메이저리그며 이런 데 주치의로도 또 함께 하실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 오퍼가 온다면 고려는 한번 해보겠지만 사실은 저는 지금 한인타운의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통증을 최대한 경감시켜주는 게 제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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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 이제는 이제 그쪽으로 더 집중을 하시는 걸로.
맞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네. 바른병원의 임대순 원장님을 만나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삼팔공공 윌셔 블루버드에 있고요. Suite number는 이백칠 에이입니다. 바른병원이고요. 전화번호는 이일삼 구팔오 칠칠칠칠, 이일삼 구팔오 칠칠칠칠 번이고요. 원장님께서는 그러면 서울 메디칼 그룹과 또 함께하고 계시나요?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통증과 관련해서 전문이십니다. 바른병원의 임대순 원장님 이일삼 구팔오 칠칠칠칠 번으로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